파란 마음, 파란 꽃이.
낙엽 하나가 살며시 내 곁에 내립니다. 고맙습니다. 실은 이런 것이 고마운 일 아닐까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아름답고 따뜻한 세상 이야기, 윤금아의 명사초대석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반평생 교육계에 남아있다가 경기도 교육감을 마지막으로 해서 퇴임하고 농촌에서
경기도 교육감님을 역임하셨잖아요.
그랬어요.
그때 상황들이, 그때 시절들이 주마등처럼 싹 스쳐 지나갈 텐데 어떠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주마등같이 지나갔네요. 저는 경기도 교육감 현직에 있을 때에는 무언가를 좀 잘 해보자고 했지만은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쉬움이 많고 또 후회되는 게 너무 많아요.
삼락회 국민스승 조성윤, 네, 이렇게 제가 모셨는데요.
네.
삼락회가 좀 생소합니다.
네.
어떤 단체인지.
이 삼락회는요, 우리 퇴직한 교육자들이 모임체가 삼락회예요. 네. 군자 삼락이라는 말이 있어요. 무슨 소리냐?
네.
군자는 세 가지 낙, 낙을 즐긴다. 첫째 낙은 부모 형제 무고하고 낙이 첫째고,
네. 부모 형제 무고한 낙이 첫 번째 낙이고, 네.
네, 두 번째 낙은 하늘 쳐다보고 땅을 굽어봐서 부끄러움 없이 사는 게 두 번째 낙이고, 세 번째 낙은
음.
남을 가르치는 즐거움. 그건 교육자만이 느낄 수 있는 낙이겠죠? 그걸 소위 삼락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삼락회는 전국적으로 이런 단체가 형성돼 있나요?
그렇죠. 중앙 삼락회가 시도에 시지회가 있고, 또 각 시군에 시지부가 있고, 조직이 잘 안 돼 있어요. 한 가지 단점은 뭐냐면 전부 퇴임한 교육자들이기 때문에 나이가 많아요.
음. <laughs> 네.
활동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운데, 우리 경기도만은 지금 경기도 지회장이 전근배 회장인데, 이분이 아주 아직 나이가 젊고 패기가 있고 해서 경기도 삼락회 잘 이끌어나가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국민스승 운동을 지금 펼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삼락회에서 국민스승 운동을 펼치고 계시는데 그럴 만한 계기가 있었을까요?
그거는 우리 전근배 교육장의 특이한 아이디어를 내서 국민스승운동을 하는데 아주 매우 잘하고 있다고 봐요.
네.
음. 내가 과거에 현직에 있을 때 퇴직한 교장 선생님들에게는 민간장학관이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봤어요. 민간장학관.
민간 장학관. 네, 예.
민간장학관 제도, 그건 뭐 하는 거냐. 평소 교, 교직에 있다가 퇴임하고 나서 그냥 무료하게 지낼 것이 아니라 교단에 있던 경험을 살려가지고 일선학교에 나가서 일선학교까지 나가지 못하더라도 지역학교에 교장이나 교감이나 선생님들하고 대화 나누면서 과거에 지냈던 얘기를 해주면서 민간장학에 상당히 좋게 잘 활동을 했는데 언젠가 교육감이 바뀌면서 그게 없어졌어요.
네. 없어요.
아쉽죠, 아쉽죠.
아쉽네요. 다시 부활을.
난 그걸 다시 좀 살리고 싶은데 이번에 마침 전근배 우리 회장이 어, 국민스승운동 한다니까 어, 그걸로 대처해도 되겠구나.
네. 네.
근데 비단 우리 교육계 출신만 국민스승이 아니라 모든 대한민국의 노인들은 국민스승이에요.
네. 맞습니다.
다 국민, 어른답게, 늙은이답게 그렇게 젊은이들에게 모범을 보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어른답게.
지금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백 세 시대라고 해서 노래 사는 것만 잘하고 생각할 게 아니라 늙은이가 늙은이답게, 노인답게 젊은이들에게 조언도 해주고 모범도 보여주고 하는 것이 좋은데 그걸 하지 못해요.
네.
아쉬워요.
우리 교육감님의 그 교육 철학이 굉장히 남다르신 것 같은데 교육 철학이 궁금해서요.
뭐 교육 철학이라고까지 얘기할 수는 없고 제가 평소에 평소에 제 인생관이 삼화, 석자 두 자의 삼화예요.
네.
화자가 화목할 화자, 세 가지의 화목함. 그 첫째 화가 뭐냐? 심화예요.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예, 두 번째 화가 뭐냐? 가화예요. 가정을 편안하게 해야 된다. 세 번째 화가 뭐냐? 인화예요. 인간관계를 편안하게. 그 삼화만 잘하면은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교육감 이 대 삼 대를 겪으면서 그 삼화를, 나의 생활 철학을 가지고 있던 삼화를 기본 바탕에 두고 우리 경기교육을 이끌어.
네. 인생관이나 교육 철학이나 맥락이 같다는 말씀인 거잖아요. 내 스스로를 잘 다스리고 가정을 잘 평화롭게 하고 인간관계를 잘 유지해라.
네. 그러면, 그러면.
이게 국민 스승의 역할 같습니다.
맞아요. 나는요, 앞으로 오십 년을 더 살아야 돼요.
네.
내가 수명을 연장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오십 년을 더 살아야 할 이유는요, 첫째는 우리 좋은 유산을 받았어요.
네. 네. 네.
좋은 유산을 받았는데 그걸 잘 유지 관리를 못했어요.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받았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름다운 금수강산?
그렇죠. 금수강산 받았어요.
네.
근데 금수강산이 쓰레기 강산이 됐어요. 또 한 가지는 동방예의지국을 받았어요.
네. 네.
동방예의지국, 동방예의지국이 아니라 동방무례지국이에요. 무례.
예의가 아니라 무례하게.
예의가 없네.
음.
예, 예의가 없는 나라가 됐어요.
음. 네.
세 번째는 가장 근면하고 성실하고 절약저축을 하는 국민성을 가졌는데 가장 나, 나태하고 절약저축을 안 하는 국민성이 됐어요.
네. 네.
이 세 가지 유산을 받았는데 이걸 다 잘못했어요. 그래서 쓰레기 강산, 금수강산을 다시 돌리고 동방 무례지구로 다시 동방 예지구로 돌리고 가장 나태하고 절약저축 안 하는 국민성을 다시 가장 부지런하고 절약저축을 잘하는 국민성으로 돌리려면 최소한 오십 년이 걸려.
예의지국으로 바꾸고. 오십 년.
그래서 내가 오십 년을 더 살아야 돼.
교육감님은 그거를 잘 되돌려 놓고 교육이 잘 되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가려고. 당연하, 당연하죠.
학교 교육도 중요하지만 가정 교육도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또 우리 교육감님은 행복한 가정 만들기를 음.
제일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시 하시잖아요.
그 초중고등학교 대학의 교육의 바탕은 가정교육에 있어요. 근데 요새는 가정교육이 없어요. 음. 가정교육이 없어요. 그 안타깝죠.
네. 굉장히 특별한 명예효학 박사학위를 받게 된 계기가 궁금해집니다.
네, 잠깐 말씀을 드리죠.
네.
내가 교육감으로 현직에 있을 때에 저 의정부에 경민대학이라고 있어요.
네.
그 경민대학 설립자가 홍우준 씨인데 국회의원을 두 번을 하셨어요. 그 하루는 날 찾아오셨어요. 그 학교가 학교 설립 이념이 부모의 효도하고 음. 나라에 충성하자. 그런 학, 설립 목, 목표가 그거예요. 음. 아주 대단한 분이신데 하루는 날 찾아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자기네 대학에다가 효충 교육원을 만들었으니까 음. 거기 원장을 좀 맡아주시오. 제안이 와서 음. 아이고 내가 그 어떻게 맡습니까? 다른 분 좀 하시죠. 했더니 아니에요.
음.
교육감님밖에 그걸 할 분이 없습니다. 해서 칠, 팔 년을 거기 원장직으로 나왔어요.
네.
거기서 뭘 가르쳤느냐? 효지도사 양성 과정을 했어요.
아, 효.
효를 가르치는 선생님, 음. 가르치는 선생님이 없어요. 그래서 효지도사 양성 과정을 해서 한 삼천 명, 칠, 팔 년 동안 한 삼천 명 양성을 했고, 인을 한 삼천 명 양성을 했고, 그게 계기가 됐는데요. 그때 거기에 계기, 저기 교수로 있던 분이 김종, 이름을 밝혀도 괜찮겠는데요. 김종두 교수라고 육군 대령 출신, 예비역 대령 출신인데, 그분이 인천에 있는 성산대학원 대학교에 교수를 갔어요. 근데 거기 성산대학원 대학교 설립자가 최성규 목사라고 목사님인데 인연이 맺어져가지고 그 대령이 우리 집에 왔다가 우리 며느리 하는 걸 보고 아이고 우리 며느리 이거 참 뭐 효보상도 줘야 되고 뭐 줘야 되고 그래 나한테 그 효학 박사를 주겠다는 난 참 사양했죠. 했지만은 꼭 받으셔야 됩니다 해서 지난번에 그런 계기가 돼서 받았어요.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제가 저기 교육감을 그만두고 배운 게 많아요. 제일 먼저 배운 것이 골프를 배워서 골프를 하고요.
네.
두 번째 배운 것이 시조시를 공부해서 시인이 됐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이렇게 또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시인, 시인이 됐고요.
네.
세 번째는 마술 교육을 해서 마술사에 점심때 배가 고파서 이걸 먹으려고 해요.
어, 멋지신데요? 고맙습니다. <laughs> 이런, 이런 빅 이벤트가 있었군요. 그리고 제 손에는 조롱박과 솟대 만남이라고 여기서 바로 이곳에서
네, 내가 개인전을 했지, 집에서. 네, 네, 아니, 네, 집에서.
직접 솟대를 만드신다는 건가요?
아, 직접 만들어야죠.
이, 이 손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 당연하죠.
솟대에 그, 네.
이 솟대가요, 이게 기러기입니다, 기러기. 기러기를 만드는 거예요, 기러기. 기러기의 특성이 있어요.
네.
무슨 특성이 있느냐? 기러기는요, 짝을 잃으면 평생 혼자 살아요. 이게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신월 혼례 때 그 기러기를.
시조집을 이렇게 내셨다고.
네, 네.
이것도 퇴임하시고 하신 건가요?
그럼요, 그럼요.
시조를 쓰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시조를 쓰게 된 계기는요, 제가 평교사 시절에 정영진 선생이라고 체육선생이 있는데, 체육선생인데도 그렇게 벤치에 앉아서 책을 봐요. 어, 참 희한하다 했는데, 그 친구가 먼저 시인이 돼가지고, 나 교육감 시원직에 있을 때 시를 배우라고 했어요.
멋지다. 네.
아니요, 내가 바쁘니까 못 배우고 있다. 내가 퇴임한 후에, 아, 육 개월간을 의정, 아, 이, 고향 일산까지 여기서 다니면서 시조 시조 공부를 했죠.
네.
그래서 이천구 년도에 시단 등단을 했죠.
우리 교육감님은 소재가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많죠.
주로 동시조를 쓰시는 건가요?
동시를 많이 썼죠. 그래 동시를
동시조로. 시하고 시조의 그 다른 매력이 있을까요?
시 하면은요, 자유시가 있고 정형시가 있거든요.
네. 네.
나는 정형시를 배웠어요. 그래서 삼삼삼, 삼사삼사, 삼사삼사, 사오사삼 하는 정형시를 배웠어요. 근데 정형시가 매력이 있어요. 마음밭에 꽃, 파란 마음 파란 꽃이, 노란 마음 노란 꽃이, 예쁜 마음 예쁜 꽃이, 고운 마음 고운 꽃이, 마음밭의 꽃, 마음 먹기 따라 다른 꽃이 피지요. 우리 마음 먹기 따라 다른 꽃이 피어요.
야, 이 하모니카 실력도 수준급이세요.
아니에요.
교육감님은 만능이네요, 만능.
아이고, 만능이라니고.
어, 종합 콘텐츠에 예술혼과 교육혼과 준법, 봉사정신이 다 들어가 있는데 <laughs> 보통 사람들보다 용량이 한 열 배 넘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 말씀. 네. 아이고, 별소리다. 부끄러워요. <laughs> 내가 병이 있어요.
그 저력이 어디에 있습니까?
큰 병이 하나 있는데, 무슨 병이 있는가 하면은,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 많아요.
네. 아직도
지금도 누가 뭐 한다고 하니까 하고 싶어요.
다시 분위기를 좀 바꿔서 현직에 몇 년 계셨죠?
한 사십 년 되는 것 같아요.
사십 년 계시면서 에피소드도 굉장히 많고, 어, 훈훈한 얘기들이 참, 참 많겠지만 한 가지만 그래도.
많겠죠. 내가 현재 교사로 있을 때에 아주 말썽 부리는 제자가 하나 있었어요. 교장 선생님한테 담배 피다가 끌려와가지고 어, 이 학생을 퇴학시키라고 하는 걸 징계위원회에서 유기정화를 받았어요. 그 교장 선생님 찾아 들어가가지고 교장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가르쳐 그랬으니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제가 사람을 만들겠습니다 하고 풀어주셨어요. 그 다음날 와가지고 다시 교장 선생님한테 그 적발돼가지고 이 아이가 가출을 했어요. 백방으로 찾으려도 못 찾다가 일주일 만에 우리 집을 찾아봤어요. 와가지고 어떻게 반갑더니 껴안고 잘 왔다. 우리 집사람 밥을 지라고 해서 밥을 먹으면서 나는 내가 두, 두 가지 복을 못 탔어요. 한 가지 복은 술복을 못 타서 술을 못 먹고 평생을. 한 가지 복은 담배 복을 못 타서 담배를 못, 못 피웠어요. 그게 포도주를 한 병 사오라고 해가지고 포도주 한 병, 한 잔씩 따라놓고, 야 준태야, 우리 사나이 대 사나이, 나 선생님이 아니고 너도 제자가 아니다. 사나이 대 사나이로 약속을 하자. 그랬더니 이 아이가 딱 물어보고, 아이고 선생님 죄송합니다. 다시는 제가 잘못 안 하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고 학교 잘 다녀가지고 졸업을 하고 삼사관 학교를 가서 육군 대위가 됐어요.
아이고.
육군 대위가 돼가지고 날 찾아왔어요. 예비군 중대장을 한대요. 그러면서 선생님 제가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뭔가 저 이번에 장가를 가는데 내 주례는 내가 해야지. 그 주례를 했어요. 주례하고 일주일 만에 나한테 인사를 하려고 나오려고 하는데 친구들이 와서 함 지고 가는데 같이 가자고 해요. 함지는 따라갔다가 술을 먹고 다방에 올라가서 차 한잔 마시고 내려오다 계단에서 눈 굴러 떨어져가지고 거기서 죽, 죽었어요. 그래서 그때 내가 아하, 내가 주례를 잘못해서 그랬구나. 평생 주례 안 하겠다. 주례 안 했어요. 주례 안 하다가 하도 제자들이 와서 이제 주례해달라는 말을 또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항상 내 머릿속에 내 그 제자 생각을 잊혀질 수 없는 데
그래서 짠해지는데 괜히 여쭤봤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하고 싶은 일도 많고 다양하게 하고 계시는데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저는 현직에 있을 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이제 건강 문제가 요즘 많이 화두가 되는데 건강은 두 가지만 잘 지키면 기본 건강은 잘 된다고 봐요. 두 가지 관리가 뭐냐? 첫째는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 두 번째는 긍정적인 사고를 갖는다. 그 두 가지만 잘 지켜도 기본 건강 관리는 되는데 나는요, 밤의 세계를 몰라요. 밤 아홉 시만 자요. 새나라의 어린이에요, 내가. 새나라의 어린이.
아직도
예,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아홉 시에 자고 네 시에 일어나요.
우리 교육감님은 교육자로서 후배들이나 후손들에게 어떤 교육자였어 라고 기억되시고 싶으신지 궁금해요.
다정다감한 선생으로 남고 싶어요.
다정다감.
다정다감한. 음. 내가 여기 고향에서 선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나가면 전부가 제자들이에요. 그래서 내 몸가짐 말 한마디 한마디를 상당히 조심. 지금도 나 똑같죠, 똑같죠.
아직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가르치는 교육은 하지 말고 보이는 교육을 해야 돼요.
네.
보이는, 보이는 교육.
가르치는 교육이 아니라 보이는, 보여주는 교육이다.
예. 내가 현직에 있을 때서부터 주장했던 거예요. 이제는 가르치는 교육에서 벗어나서 보이는 교육을 하자. 보이는 교육이 뭐냐? 우선 우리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부모를 보고 배우고, 학교에 가서는 선생님을 보고 배우고, 사회에 나와서는 어른을 보고 배우고, 보고 배우는데 보고 배울 사람이 없어요.
국민 스승으로서 역할이 클 것 같은데.
그래서 난 이렇게도 생각을 해봐요. 지금 교육하면 그저 젊은이들, 학생들만 교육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정말 교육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냐? 늙은이들. 늙은이 교육을 우선 해야 돼요. 응? 그래서 우선 우리 저 국민스승 운동도 중요하지만 우리 국민스승 운동에서는 첫 번째 할 거이 노인교육을 하자. 해야 돼요.
나이만 많다고 그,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네, 본이 되어야 되고.
안.
앞으로의 꿈, 계획이 있으실까요?
내가 한 가지 딱 바라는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만들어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가자.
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만드세요. 그게 제 꿈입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사는 세상 만드세요.
사람이 사람다워야 돼.
아, 그러면요.
음.
사람답지 못한 사람 많아요. 며칠 전에 내가 뉴스를 봤더니요. 삼십 대 여자가 어머니를 죽였어.
네.
죽인 이유가 뭔가 했더니요. 보험금 타고 보험금 타려고 했대요. 난 그걸 보면서, 야, 참 무섭구나. 무섭구나. 어떻게 날 낳아준 어머니를 어떻게 보험금 타려고 그랬어요. 이게.
훈훈한 얘기, 행복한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가슴 아픈 이야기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만드세요. 그거 없어요. 내 머릿속은 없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더스토리 방송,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아름답고 따뜻한 세상 이야기, 윤금아의 명사초대석. 어떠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훌륭하셔서 제가 질문에 답을 할 수가 없었고 부끄럽습니다.
소감.
<laughs>
행복하셨죠?
행복했어요.
기쁘셨죠?
좋았죠.
마술도 하시고 연주도 하시고 참 좋아요.
감사, 감사합니다. 맞아요.
국민스승. 삼락회에서 국민스승 운동을 전개하고 계시잖아요.
이게 잘, 잘 꽃피우고 열매 맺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이 국민스승이란 제호도 참 와닿지만 서로가 스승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미래가 밝습니다. 왜냐고요? 삼락회 국민 스승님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국민 스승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 행복하게 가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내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평화롭게 다스리자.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아름답고 따뜻한 세상 이야기, 윤금아의 명사초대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성 진행의 윤금아, 출연에는 조성윤 경기도 전 교육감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